안녕들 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9월 18일 수요일 오전 시간입니다. 모두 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행복한 추석 명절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풍요로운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끈기 있게 지속적으로 멈추지 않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 모두 지금까지 현 위치에 서 있는 것만 해도 아주 끈기 있게 열정적으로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 끈기를 조금만 더 발휘해버리면 엄청난 큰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토끼와 거북이라는 우화를 많이 알고 있습니다. 아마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토끼는 가다가 쉬다가 놀고 싶으면 놀고, 가기 싫으면 벌러덩 누워서 낮잠을 자기도 하고, 그러나 거북이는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쉬지도 않고 꾸준히 땀을 뻘뻘 흘리면서 걸어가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목표가 바로 저 앞인데도 토끼는 에이, 거북이 저 녀석이 뭐 나를 따라와, 어림도 없지, 그러면서 실컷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북이는 어느새, 그러는 사이 거북이는 어느새 정상에 떡하니 올라가서 아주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어이구 시원해, 아주 좋네 하면서 정상에서 아름다운 풍경들을 구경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았을 것입니다. 토끼는 아차, 아이 늦었네, 에이, 내 빠른 발만 믿고서 그냥 내가 너무 자만했나라고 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이미 때가 늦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재능과 재주, 천재적인 능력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끈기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단지 토끼와 거북이 우화는 끈기라는 측면에서 유용하게 우리가 활용할 수 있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다르게 해석할 수 있으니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끈기도 우리가 연습하면 얼마든지 더 발전할 수 있고 더 끈기 있게 행동할 수 있는 그런 근육들이 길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더 높은 곳을 향해서, 더 좋은 것을 향해서 우리가 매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 철학자 샘 칼레누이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절실히 원하는 것을 결정하라. 그렇게 하면 끈기를 발휘하게 될 것이다. 또한 원대한 꿈을 품는 것은 현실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원대한 꿈과 목표를 가지고 끈기 있게 행동한다면 우리 현실이 어떻든 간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황영조 선수나 이봉주 선수, 마라톤 그 선수들 정말 끈기 있게 훈련하고 연습했습니다. 그래서 올림픽 마지막 날에 금메달 목에 드는 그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정말 훌륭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당시 모두 야, 황영조나 이봉주 같은 삶을 살아야겠다고 결심합니다. 그러나 한 시간이 흐르고 나면 유야무야 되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특성입니다. 그 선수들이 우승했던 그 열의와 끈기를 우리 모두 가졌다면 이 세상에 성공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누구나 다 성공해서 행복한 웃음을 지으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현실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저나 모두 다 그렇습니다. 그때만 잠시 반짝하고 그 끈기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정말 끈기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미국 유명한 동기부여가 나폴레온 힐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끈기라는 단어에는 영웅적인 의미가 없다.
탄소가 강철을 끈기 있게 단단하게 만들듯이 끈기라는 특성이 인간의 강인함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세계 유명한 철학자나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끈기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능력과 재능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그 재능을 끈기가 없어서 펼쳐보지 못하고 사라져버린 사례들은 우리 주변에서 엄청나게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교육을 받았다 할지라도 끈기가 부족해서 그 능력을, 재능을 펼치지 못하고 어느샌가 없어져 버리는 안개와도 같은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요즘 프로야구 경기가 아주 인기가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1000만 관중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야구 선수 중에 투수가 아주 큰 몫을 차지합니다. 뛰어난 투수인 0점대 방어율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 할지라도 끈질기게 무너지는 선수하고는 대적할 수 없습니다. 8회까지 0점대 방어율을 유지하면서 잘 던지던 투수도 9회에 들어가서 끈질긴 선수를 만나서 보통 한 선수가 5개 내지 6개 정도면 아웃을 시킬 수 있는데 어떤 선수는 끊임없이 파울볼을 날립니다. 툭, 툭 건드려서 파울볼을 연신 만들어서 20개 이상을 그렇게 투수하게 던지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다 결국은 안타를 맞습니다. 혹시라도 스트라이크 아웃을 당해도 후속 타자에게 그 전에 너무 많은 힘을 뺐기 때문에 엄청난 안타나 큰 홈런을 맞아서 패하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봤을 것입니다. 끈기 있게 물고 늘어지고 버티면 안 될 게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명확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 아무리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끈기 있게 잡고 버텨서 헤쳐나간다면 성취하지 못할 것이 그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할 수 없다고요? 나는 건강하지 않아서 할 수 없다고요? 나는 주변 여건이 허락하지 않아서 할 수 없다고요? 다 그런 건 변명에 불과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고난과 역경을 겪고 나서 승리의 환호를 외치는 그런 많은 사람들을 보았을 것입니다. 자, 우리 늦지 않았습니다. 나이와 환경, 재주, 재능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끈기 있게 끝까지 잡고 버티면 승리의 그날이 올 것입니다. 자, 모두가 할 수 있습니다. 용기를 가집시다. 오늘 추석 마지막 연휴 모두가 행복하고 커다란 꿈을 가지고 끈기 있게 버텨가는 근육을 길러봅시다. 항상 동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하시겠습니다. 준비되시죠? Start now, do it right now.